카타르 아시안컵 16강에서 우리나라 축구대표팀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접전 끝에 극적으로 8강에 진출했죠. 조규성 선수의 후원과 우리 선수들이 했는데요. 그렇다면 내일이죠. 2월 3일 대한민국 축구대표팀과 맞붙을 8강전의 상대는 어느 나라일까요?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1910 라디오 콩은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8강전이 있기 때문에 서예연 씨가 나 예연임 혼자가 인류 함께해요.
아버지도 그렇고 잡종견을 좀 차별하고 이런 장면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되게 발칙한 상상이죠.
네.
그러니까 순종견은 괜찮은데 잡종견은 세금을 내거나 따로 격리를 해야 한다는 제도니까 이게 얼마나 말이 안 돼요. 근데 그렇게 보자면 이 설정은 단순히 잡종견이나 특정 동물에 대한 차별과 학대를 꼬집는 것만이 아니라 어떤 존재를 말도 안 되는 기준으로 구분하고 차별 대우하는 행위를 모두 상징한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인종이나 사회 계급에 따른 차별 같은 것들 이런 것까지 상징의 폭을 넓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수백 마리라 그랬잖아요.
네.
실제로 영화에 280마리 정도 개가 출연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게 아마 이 당시까지만 해도 영화 한 편에 개가
날 묶어줘 제가 끝내줘 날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24시간을 구속해줘. 혼자 남겨두지 마.
하더라도 차라리 광화문에 있는 세종대왕 동상을 보고 차라리 물 쏘는 게 낫지.
그렇죠. 그렇죠. 이 생각해보면은 기준 자체가 모호해지니까.
네.
네네. 근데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쳐다봤다는 거에 대해서 이미 마음속이 꼬리죠.
아, 불순하죠. 우리 저 게시판에 본인의 확신을 들고 온 제가 보기엔 완벽한 오답이에요. 완벽한 오답. 6425 이거 완벽한 오답 아닙니까? 이거 완벽한 오답. 완벽한 본인의 확신을 갖고 딱 보낸 것 같은데 여러분 궁금하시죠?
완벽한
무슨 말이었길래? 저는 유성급입니다. 유성입니다. 400도는 유성급 뭐 이런 거죠. 6425. 엄청 예뻐서 봤더니 자기 닮았더라.